전체 체력을 기반으로 하는 쉴드형 서포터로 쉴드 주변 적들의 내성을 20% 감소시키며 원소 폭발로 적을 석화시켜 딜링 타임을 만들 수도 있는 아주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원신 초기에 보호막이 사기라고 이야기가 나올 만큼 보호막의 성능이 굉장히 좋으며 요즘도 보호막을 카운터치는 몬스터가 나선 비경에 등장하지 않을 때에는 많은 분들에게 선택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아주 성능이 좋은 캐릭터라고 두 번 강조합니다. 처음에는 천암 세트나 감로 세트와 같이 2세트 효과의 체력 퍼센트가 달려있는 장비를 주축으로 체력을 최대한 끌어올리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점점 여유가 생김에 따라 천암 4세트, 왕실 4세트와 같이 파티에 추가적인 버프를 줄 수 있는 성유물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흑술창을 추천드립니다. 체력 퍼센트가 옵션으로 달려있어서 종려의 체력을 높여 쉴드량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페보니우스창, 관홍창, 호마봉 등등 다른 무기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으나 지금 뽑기를 고민하시는 단계에서는 고민하시지 말고 먼저 흑술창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레벨업에 필요한 콜 라피스는 리월 전역에 퍼져 있으니 티바트 월드맵과 같은 지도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편을 추천드리며, 레벨업에 필요한 현암의 탑과 황옥은 고운각 위쪽에 있는 무상의 바위를 처치하시면 얻으실 수 있으니까 대검과 같이 광석을 잘 캘 수 있는 캐릭터를 지참하시면 클리어에 도움이 됩니다. 특성 레벨업 소재인 황금책은 리월의 불사른 고리 비경에서 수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레진을 소모하여 얻으실 수 있습니다. 폰타인의 컨셉이 체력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폰타인 테마 버전에서는 힐러를 더 추천드리고 싶으나 지금 당장 서포트 캐릭터가 부족하신 분께서는 뽑아도 후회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뽑기는 계획적으로 최대한 현명하게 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빠빠이.